오늘은 서울 라이딩 명소인 남산 uphill을 하러 간다. 약속 시간은 일곱 시 반. 나는 주로 혼자 라이딩을 하지만 네다섯 명 정도 자전거를 함께 타는 사람들이 있다. 사람들과 함께 자전거를 타면 재밌다.
오늘 약속 장소는 잠실 철교 지나서 잠실 철교 북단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
친한 친구들은 일 년에 한두 번 볼까 말까지만 친구들도 잘 안 만나는 내가 이렇게 사람들과 자전거를 탄다는 게 신기하다. 자전거 타는 사람들은 거의 매주 만난다. 함께 타면 더 열심히 타게 된다. 힘들어도 그냥 계속 달리는 사람들 사이에 있다 보면 나도 할 수 있다는 의지가 생긴다. 그러다 보니 어느샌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힘들게 uphill을 올라가는 사람들의 마인드를 닮아가기 시작했다.
안녕하세요.
절대 포기하지 말자. 할 수 있다. 그렇게 정신없이 페달을 밟고 집에 돌아오면 잡생각이 사라져 있다.